그러니까 건조하게 하는 것은 정말 미래의 건강을 끌어다 쓰는 것과 마찬가지다. 아, 정말 많이 그 입으로 숨을 오랫동안 쉬어서 목구멍 점막, 요 기관지 점막까지 다 건조해지면서 상한 증상이에요. 일단 치료는 이제 밤낮으로 충분한 가습이 된 공기를 호흡할 수 있게 이제 밤에 잘 때 그렇게 하는 거 너무 필요하고, 밤에 잘 때 무조건 테이프 붙이고 자는 거 필요한데, 코 점막, 목구멍 점막이 다 상한 건데 우리가 입으로 숨을 쉬면 안 된다는 상식이 이렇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도 끝이 아니라 제가 입으로 숨을 쉬면 나빠지는 그 증상이 이렇게 끝이 없고 바닥이 없다라고 설명을 해요. 이 정도 증상뿐만 아니라 이제 음, 가래 뱉다 뱉다 이제 밥도 못 먹게 되는 정도까지 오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목구멍 점막이 찬바람에만 이렇게 목이 건조해지면서 이렇게 찬 공기가 들어가는 것처럼 느끼는 게 아니라 밥이 들어가도 목구멍 점막이 반응을 일으켜서 사레가 자꾸 걸리고 이게 침을 삼킬 수도 없을 정도로 목구멍 점막이 상하게 되는 그런 환자분도 봤어요. 근데 그분조차도 본인이 입으로 숨을 쉬어서 그런지를 모른다는 거죠. 낮이나 밤이나. 왜냐하면 코막힘이 여기가 건조하다는 것은 코 점막이 좀 더 건조해져 있겠죠. 코가 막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코로 숨 쉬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기 때문에 본인이 뭐 코로 숨을 쉬는지 입으로 숨을 쉬는지 전혀 모를 정도로 막혀 있지는 않아서. 근데 이런 병의 시작이 입으로 숨을 쉬어서라는 것을 아 정말 이렇게 심각하게 좀 알리고 싶어요. 건조하다라는 것을 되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건조증을 고치기가 제일 어려워요. 그러니까 기침을 해도 가래 기침을 하면 가래 좀 삭히면서 기침 안 하게 하는 약들은 정말 많아요. 근데 건조한 걸 촉촉하게 만들어주면서 어, 치료하는 것은 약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가래 기침은 치료가 잘 되는 반면 마른 기침, 헛기침은 정말 치료가 안 돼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건조하지 않게 하는 것은 우리 몸을 생각할 때, 우리 몸의 노화를 생각할 때, 미래의 건강을 생각할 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꾸 건조해지니까 건조해지지 않게 하는 것은 정말 어, 치료의 기본적인 어, 고려할 대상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피부 건조한 거 참 촉촉하게 만들기 어렵잖아요. 근데 코 점막이 건조해지고 입안이 건조해지고 기관지 이런 부분이 건조해져서 어, 불편함이 생기면 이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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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회를 놓치면, 시기를 놓치면 참 회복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음, 질문 주신 아, 코로 숨을 쉬든 입으로 숨을 쉬든 목구멍에 바로 찬바람이 들어가는 것처럼 계속 자극이 돼서 캑캑거려야 되고 헛기침해야 되고, 이런 경우에 더 심해지면 이제 밥을 먹으면서도 목구멍이 편하지 않으니까 뭐 사레에 잘 걸릴 수도 있고 밥 먹는 시간 자체도 너무 괴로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건조하게 하는 것은 정말 미래의 건강을 끌어다 쓰는 것과 마찬가지다. 건조하게 하는 모든 행위, 그러니까 공기가 건조한 공기를 호흡한다든지 또 건조하게 하는 약을 쓴다든지 감기 걸렸을 때 콧물을 말리기 위해서 급하게 어, 콧물 말리는 약을 써서 병을 급하게 해결하는 그런 사고방식들은 정말 음, 좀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코막힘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코 점막을 자꾸 수축시키고 콧물 분비량을 줄여서 어, 코막힘을 해결하는 그런 약들을 쓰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알게 모르게 자꾸 코 건조함이 이제 심해지게 되는 그런 길을 걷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코막힘을 고생하시는 분들이 콧물이 나오면서도 나올 때는 나와서 불편하고 콧물이 안 나올 때는 코가 건조해서 불편하고, 어떤 약을 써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정말 코막힘도 해결할 수 있고 코 점막을 건강하게 하는 그 두 가지 토끼를 다 잡는 방법은 비강 점막을 어, 사열해서 치료하는 그런 방법이 가장 어, 적합한 방법이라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